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 준비한 메뉴는 대왕 연어초밥입니다. 연어국수랑 대왕 연어초밥은 항상 많은 분들이 요청해 주시는데요. 최근 들어 연어초밥 많이 요청해 주셔서 이번에도 소스 집에서 만들어서 열 피스 준비했습니다. 그러면 맛있게 먹겠습니다.
네, 여러분, 이렇게 해서 오늘은 대왕연어초밥 먹어봤는데요. 달달하면서도 입안에서 사르륵 녹아버려서 연어초밥은 매일 먹어도 안 질리는 것 같아요. 생각보다 만들기도 쉬우니까 집에서 만들어 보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